단식. 단식이란 일정 기간 동안 고의적으로 먹지 않는 것입니다. 생리적 맥락에서 단식은 하룻밤 동안 먹지 않은 사람의 대사 상태 또는 먹은 음식이 완전히 소화 흡수된 뒤의 대사 상태를 의미합니다. 단식 중에는 몇 가지 대사 조절이 발생합니다. 마지막 식사 이후 팔에서 십이 시간이 지나면 단식 상태가 됩니다. 먹은 음식이 흡수된 후 단식 상태의 대사 변화가 시작되고 보통 식사 후 삼에서 오 시간 후입니다. 저혈당증과 같은 합병증 검사를 위해 일에서 백 시간 관찰하는 장기 단식을 진단 단식이라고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대장 내시경을 진행하거나 수술하기 전에 의료 과정이나 검진의 일부로 단식이 있습니다. 단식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대부분의 단식은 이십사에서 칠십이 시간 즉 하루에서 삼 일 동안 수행됩니다. 간헐적 단식은 식사와 단식 사이를 순환하는 단식의 한 가지 방식입니다. 단식은 체중 감소에서 뇌기능 향상까지 많은 건강 상효능을 제공합니다. 다음은 과학이 뒷받침하는 단식의 팔 가지 건강 상이점입니다. 일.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켜 혈당 조절을 촉진합니다. 간헐적 단식과 격일 단식은 혈당 수치를 낮추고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남성과 여성에게 다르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. 염증과 싸우면서 건강을 개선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단식은 여러 가지 염증 지표를 감소시키고 다발성 경화증과 같은 염증 질환을 치료하는 데 유용할 수 있습니다. 삼. 혈압, 트리글리세리드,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여 심장을 건강하게 합니다. 단식은 관상동맥 심장병의 위험을 낮추는 것과 관련 있으며 혈압, 중성지방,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사. 뇌 기능을 예방할 수 있으며 신경퇴행성 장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동물 연구에 따르면 단식은 뇌 기능을 개선하고 신경세포 합성을 증가시켜 알츠하이머 병 및 파킨슨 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오. 섭취를 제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감소를 돕습니다. 단식은 신진대사를 증가, 근육 조직을 보존하여 체중과 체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육. 성장, 신진대사, 체중 감소, 근력의 존재 성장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킨다.
단식은 성장, 신진대사, 체중 감소, 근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중요한 단백질 호르몬인 인간 성장 호르몬 에이치지에이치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칠. 노화를 지연시키고 수명을 연장해줍니다. 동물 연구에 따르면 단식은 노화를 지연, 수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인간 연구는 아직 부족합니다. 팔. 암 예방을 돕고 화학요법의 효과를 높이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부 동물 및 시험관 연구에 따르면 단식은 종양 발생을 차단하고 화학요법 효과를 높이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.